산제를 거행하겠습니다. 박수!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에 굳게 되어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오셨습니다. 남궁영훈 주임교수님 오셨습니다. 이경삼 총동문 고문님 오셨습니다. 송상용 총동문회 고문님 오셨습니다. 박규성 총동문회 고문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동국대 아이피피 총동문 산악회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악회장 이윤 인사드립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 사태 속에서 내 주변의 감염 우려와 또한 지역사회의 걱정과 움츠려든 경제활동 등 여러모로 우울한 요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일을 놔두시고 참석해 주신 남궁 교수님과 유창열 동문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산악회를 아껴주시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선후배 동문, 동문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시산제에 동문님들의 바램과 기원이 쌓이고 쌓여 바야흐로 그야말로 진짜로 하늘을 감동시켜서 가깝게는 우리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조금 크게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코로나를 조속히 극복하게 해주셔서 경제가 살아나고 희망과 사랑이 넘치는 세상이 다시 오기를 저도 간절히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총동문회장 유창열입니다.
아, 오늘 우리 이윤희 에이피피 총동문 아, 산악회장님 말씀을 받다나 이게 몇 번이고 연기를 하다가 이거 해냐 마냐 막 이런 식의 아, 결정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와보니까 진짜 날씨도 좋고 아, 이게 뭐 산악회 시산제인데 오늘 남궁 교수님을 비롯해서 에이피피 총 하여튼 임원진들을 다 오신 것 같습니다. 다 이게 이윤희 회장님의 큰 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 끝날 때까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차는 없고 여기서 맛있게 드시고 이제 끝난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알고 어, 앞으로도 이 시산제의 뜻은 하여튼 뭐 무산행, 뭐 안전산행 이렇게 하려고 이제 시산제를 하는 건데 뭐 이제 우리 동국대 에이피피 어, 산에 가시다 보면은 항상 이 안전산행을 산신이 빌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항상 안전산행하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어려운 경제 환경에서도 큰 뜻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많은 동문님들이 참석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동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학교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다행히도 오늘부터 어, 그 강력한 거리두기가 완화되는 첫날이라 그런지 날씨도 화창하고 동문님들도 많이 오셨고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요. 아시는 것처럼 원래 시산제라는 것은 매년 정월 일 일부터 음력으로 정월 보름 그 사이에 시산제를 지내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그 음력으로 그 해 첫 번째 산행해낸 날 시산제를 해낸 것이 관례인데, 우리 에이피피 산악회가 금년도에 첫 산행이기 때문에 비록 두 번씩 미루어 왔지만 오늘 시산제는 아마 큰 무리 없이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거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좋은 것은 이 인왕산은 우리 서울시 근교 중에서 가장 경기가 센 산 인왕산에서 어, 시산제를 지내기 때문에 오늘 우리 참석해 주신 동문 여러분들의 기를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 금창하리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아무런 사고 없이 우리 산악회가 지내왔는데 올해도 변함없이 무사 안일한 산악회 산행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모쪼록 오늘 참석해 주신 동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참석해 주신 백십오 명의 동문 모두에 기원드리면서 인사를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공로패 산악회 명예회장 손종진 산악회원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육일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총동문회 회원 일등, 일동. 공로패 산악회 자문위원 정캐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패 산악회 부회장 조미경. 우리 최원영 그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 전화를 하겠습니다.
매번 감사합니다.
하나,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산악인은 산행을 통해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추구한다. 추구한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육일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산악회장 황형하.
열 총동문회 회장님, 종원간의 손종진 산악회 명예회장님, 집전엔 임치선 부회장님, 집사에는 황영아 산악대장께서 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소혼문. 동국대 에이피피 산악회 회원들은 지난 여러 해 동안 모든 회원들이 아무런 안전사고 없이 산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천지신명께 감사드리며 이천이십 년 한 해도 무탈 안전 산행할 수 있게 대한민국 정기를 가득 품은 서울 인왕산에서 제를 올리오니 굽어 살피시옵소서. 이곳 인왕산은 대한민국의 국혼을 보호하고 민족의 정기를 품은 명산으로 예로부터 하늘의 제를 올리던 곳이었습니다. 이 좋은 명당에서 정성을 모아 천지 신명께 바치오니 신령님께서는 이 자리에 내려오셔서 재림하여 주시옵소서.
일동 재배 바로.
유세차 경자사의 병삭사이 을석 동국대 이피피 산악회장 이은인 삼가 인왕산 신령께 고하옵니다. 이곳 인왕산에 모이어 맑은 술과 정결한 제물을 진설하고 지난 한 해 신령님의 가호에 힘입어 등산 중 아무 사고 없이 건강한 심신을 다졌으며 평안한 생활을 누렸습니다.
이를 주신 신령님 덕에 무한한 감축을 드리며 아울러 금년 한 해도 천이 산악회는 물론이었고 전 국민이 건강하고 행복을 누리는 생활이 되도록 더욱 큰 가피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에 저희들의 정성을 모아 이 청작을 올리오니 부디 밝으신 신령님께서는 굽어 살피시어 흠향하소서. 상향.
다음은 아원이 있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총동문회 회장이신 유창열 총회장께서 두 번째 잔을 올리시겠습니다. 다음은 종원입니다. 손종진 산악회 명예장님께서 세 번째 잔을 올리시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남궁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산악회 임원분들 준비를 해주세요. 산악회 임원분들 헌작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산악회 임원분.
네. 세 번 나눠서. 재배! 바로 다음은 충분 소지가 있는데 태워야 되는데요. 사실 여기 건조주의 때문에 산불 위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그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공식 제례의식 시산제 제십 차 시산제 제례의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인가요? 이 다섯 가지 문장을 넣어서 두 분이서 삼십 초간 대화를 합니다. 장해주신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멋진 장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 지금 수업 중이신 이십삼 기 동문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오늘 어, 이렇게 큰 산행은 안 했지만 여러분들 얼굴 보는 걸로 대행해서 어, 에이피피 동국대 시산제 그 동무님들의 그런 어떤 산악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재확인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산행 때, 코로나를 물리치고 산행 때는 이 모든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게 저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선물 세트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무사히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명찰.